매정하잖아요.
왕관앵무새입니다.
누가
왕관앵무새. 왕관앵무새는 소음이 적고 어, 휘파람을 잘 불어요.
결국 우리가 어느 순간에 세상 여기로부터 저기로부터 다 버림을 받는데 끝까지 나를 버리지 않는 분이 아버지.
그리고 어, 아구 저기 입 심이 세지 않아서 물어도 아, 많이 아프지 않아요.
오늘 호세아는 그걸 알았기 때문에 다른 데서 힘을 얻지 않아요. 그 아버지를 부르고 아버지를 찾고 아버지께 기도하고 아버지께 보셨기 때문에 실망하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이 많이 좋아하고 가격도 저렴해서 굉장히 인기를 끌었었는데 지금은
제가 어느 곳에 집회를 갔는데
파우더가 많으니까 알레르기를 일으키고 아토피가 있는 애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인기가 없어졌어요.
그날 식사를 접대하는 권사님 부부가 나오셨어요. 목사님, 오늘 강사님 식사 접대하려고 이 아무개 권사님이 그랬는데 근데 첫인상이 너무 좋으신 거예요.
근데 어, 왕관이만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따로 있거든요. 그분들은 왕관이만 또 키우셔요.
정말 천사가 있다면 이런 표현이겠구나 할 정도로 전혀 얼굴에 근심 걱정이 없고 너무너무 정말 예수 믿는 인상, 어,
털이 생각보다 비단결처럼 부드러워요. 만지면. 얼마나 부드러운지 몰라요. 그리고 말을 가르치면 말도 잘하고 어, 새 성격이 온순한 편이에요.
너무너무 해피하고 인자하고 정말 구김살이 없는 너무 그런 인상인 거예요.
온순한 편이어가지고 왕관앵무는 음, 색깔별로 어, 가격대가 많이 어, 차이가 나긴 하는데 어, 이렇게 생긴 애들을 노머리라고 하지요.
그래서 참 이분들 너무 인상적이다. 그리고 정말 살아온 인생의 궤적이 어떻게 이렇게 나타난다고 너무 잘 살아왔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더라고요. 근데 식사를 하면서 이분들이 자기들의 은혜의 삶에 대한 간증들을 하는데 원래 자기들은 신이었던 교회고 주일이면 그냥 교회를 나가는 선데이 크리스찬이었대.
노머리라고 하는데 어, 왕관앵무새는 이 머리 위에 왕관을 딱 세우면은 그게 멋있어가지고 그래서 왕관앵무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사람 좋아하고 어,
그걸로 만족하는 교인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이 부부의 운명을 바꿔놓을 엄청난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나는데
온순하고 음, 소음 없고 그래서 좋아하는데 아, 문제는 파우더예요.
외아들이 있었어요. 아들이 하나였어요.
파우더가 얘네들 깃을 털면은 어, 하얗게 막 흐를 정도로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하나밖에 없는 이 아들이 뭔가 너무 이 자신의 삶을 비관해서 극단적인 선택을 했어요.
어기 있어, 어기 있어, 여기 있어 먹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떨어져요. 한 번씩 얘네들이 몸을 털면.
기가 막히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목욕도 자주 하고 어, 아니면은 스프레이로 이렇게 뿌려줘서 파우더를 적게 하는 분도 있는데 뭐 어떤 분들은 앵무새가 이쁘니까 그거는 감당할 수 있다 하고 어떤 분들은 파우더 때문에 어, 정말 못 키우겠다 그러시는 분들도 있어요.
자기들의 돌아와서 그 아들의 텅 빈 방을 바라보는데 이 마음이 무너진다는 것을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걸 어떻게 표현하겠어요? 이, 이 부부의 마음에 멍들고 상처나고 고통의 지수는 무엇하고 비교할 수 없는, 그때부터는 먹는 것도 의미가 없고 돈도 의미가 없고 뭐 친구들하고 어울리는 것도 의미가 없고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왕관앵무 분양합니다. 왕관앵무새는요, 어, 물도 조금 먹고 먹이도 조금 먹어요. <laughs> 이렇게 다 헤집어 놓기만 하지 먹는 양은 별로 없어요.
그런데 이 아들의 죽음에 대해서 너무 답답한데 누구한테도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키우면 키울수록 애교도 많지요.
왜냐? 사람들의 시선이 너무 더러워.
또 조용하지요.
그리고 뒷말이
그래서 어, 이뻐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이뻐하셔요.
너무 상상만 해도 끔찍한 거예요. 어느 아이가 죽었는데 이 아이의 죽음에 대해서
왕관앵무 키우고 싶으신 분들 어, 연락 주세요. 어, 네 마리 나왔었는데 두 마리 가고 지금 두 마리 남았어요.
각각 이록통저록 자기 아들의 죽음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너무 두려워. 그래서 차마 제 아들의 죽음 얘기를 누구한테도 못하고.
셋째하고 넷째가 남아있어요. 얘가 막내고 얘가 셋째고 어, 둘 다 암컷입니다.
이게 그냥 내 마음속에 낑낑거리는 가슴 아픈 사연과 고통의 지수가 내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커지는 거예요.
어디 보자. 공주야. 저는 왕관이를 공주라고 불러요. 공주야. 공주.
그렇잖아요.
아이고, 잉크했어.
저도 보면은 그런 게 이걸 해결을 못하니까 내 속에서 풍선 부풀어 오르듯이
<laughs> 공주. 공주. 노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커져버려요.
어, 왕관 앵무새를 소개했습니다.
잠잘 수가 없어서 수면제를 먹고.